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참 하나님 주신 축복 가운데 건강하고 행복하고 은혜 가득한 한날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월 사일 화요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들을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아멘. 예, 계속되는 민수기 말씀을 오늘은 두고요. 오늘, 오늘 하루의 분량 가운데 함께 있는 신약 성경인 마가복음을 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본문의 배경이 이러합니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그 도시에 도착하기 전 그 도상에서 길에서 제자들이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그 주제가 바로 누가 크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제일 먼저 생각되는 것이 왜 이런 질문, 왜 이런 토론이 나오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배경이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그 바로 앞절에 있는 삼십일 절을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오냐면 도상에서 오시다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합니다. 즉 가버나움에 오기 전에 도상에서 제자들에게 야, 이제 곧 내가 사람들 손에 잡혀서 죽고 부활하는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오히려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았냐면 완전히 거꾸로 이제 예수님께서 정치적 메시아로서 세우실 메시아 왕국이 이제 도래하였구나 하면서 이들은 그 메시아의 왕국이 도래하면 야, 우리가 너는 우의정, 너는 좌의정 그러면서 너는 영의정 하면서 여러분 그 출세에 대한 욕구에 이들이 이런 토론을 벌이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짐을 통한 전 인류를 향한 구원 사역과는 정반대로 자신들의 출세에만 눈이 어두웠던 이들은 누가 크냐라는 것으로 이들은 논쟁이 벌어졌고, 여러분 결국 이 논쟁은 최후의 만찬 자리까지도 끌고 가게 되는, 얼마나 제자들이 참 이런 엉뚱한 생각에 세상적인 가치관에 사로잡혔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러한 우둔하고 세상의 가치관에 매여 있는 그 제자들을 예수님이 친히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누가 큰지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누가 큰 자입니까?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아멘. 누가 큰 자라고 가르칩니까? 뭇사람의, 뭇사람의 끝에 서야 되는 자. 그리고 더하여서 끝만 될 것이 아니라 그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마지막 자리에서 그 뭇사람들을 섬기는 자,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큰 자입니다. 참 실로 엄청난 큰 말씀이요, 큰 깨달음이요, 절로 고개가 숙연해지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작은 자, 소인배가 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큰 자가 되고 싶고 또 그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뭇사람의 끝에 설 줄 알아야 되고 그 뭇사람을 섬기기까지 해야 되는데 소인배는 결코 따라할 수 없는 말씀이요. 그래서 소인배요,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겸손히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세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제자들이 또 오해할까봐 그 뭇사람의 끝, 뭇사람을 섬겨야 되는데 그 뭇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 다음 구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아시는 것처럼 한 어린아이를 자기에게 데려오고 그 가운데 세우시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 곧 예, 결국은 하나님을 영접함과 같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뭇사람은 누굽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하찮게 여기는 자. 사람마다 상대적일 수는 있는데 여러분이 하찮게 여기는 자가 누굽니까? 그 사람의 끝에 설 수 있고 도리어 그 사람을 섬기고 주님의 마음으로 영접한다면 바로 여러분이 주 안에서 가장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찮은 우리를 그렇게 섬겨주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셨습니다. 참 어려운 시절인데 주변을 돌아보며 내가 가볍게 여기고 내가 하찮게 여긴 오늘 그 사람들을 향해 기도해 주시고 참 그들을 위해서 응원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 주시고 그렇게 주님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큰 자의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어려운 시절입니다. 주변을 돌아보며 혹 내가 가볍게 여겼거나 혹 내가 하찮게 여겼던 사람들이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이 말씀 앞에 참 우리 마음에 큰 경종을 울려주시는데 이 어려운 시절 내가 하찮게 여겼던 자들에게 도리어 전화하고 또 문자를 드리며 참 주님의 마음을 나누며 그들을 높이며 오늘 이 말씀 앞에 오늘 한날 하나님 앞에 큰 자로 살아가는 거룩한 한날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